2. 독서망양 읽을 독, 책 서, 잃을 망, 양 양. 책을 읽다가 양을 잃어버림. 즉 다른 일에 정신이 팔림. 한동안이라도 책을 읽어야 양을 잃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양은 일상생활에서 중요한 자산이지만 독서에 몰두하다 보면 양을 잃어버리기 마련입니다. 이는 독서에만 집중하여 다른 중요한 일들을 소홀히 하게 되는 상황을 비유한 것입니다. 한번 독서 망양에 빠진 아이의 이야기를 통해 이 의미를 재미있게 전달해 보겠습니다. 한 마을에 호기심이 많은 소년 케이트가 살고 있었습니다. 케이트는 독서에 매료되어 어릴 적부터 책을 사랑하고 지식을 얻는 것에 열중했습니다. 그녀는 항상 양을 돌보는 업무를 맡았지만 최근에는 책을 읽는 데 매달려 양을 소홀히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케이트는 근심 가득한 양떼를 발견했습니다. 양들은 배고픔에 고개를 내밀며 야릇한 울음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케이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독서 열정으로 인해 양을 돌볼 시간을 소홀히 한 것입니다. 슬픈 마음으로 케이트는 독서 망양에 빠진 자신을 반성했습니다. 그녀는 양을 먼저 돌보아야 한다는 책임감을 다시 느끼고 양떼에게 사랑과 신경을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그날부터 케이트는 책을 읽는 시간을 조절하고 양을 돌보는 시간을 충분히 가졌습니다. 독서를 통해 지식을 쌓는 것은 중요하지만 동시에 자신의 책임과 가치를 잊지 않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케이트의 이야기는 독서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도 책에만 집중하지 말고 다른 책임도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한다는 교훈을 전합니다. 독서는 소중한 시간이지만 일상생활의 다른 측면에도 적절한 관심과 책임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 이야기는 독서와 양돌보기라는 상반된 두 가지 요소를 통해 독서 망양의 의미를 재미있게 전달합니다. 독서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도 책임감을 가지고 다른 일들도 소홀히 하지 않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독자들에게 전달합니다.